자, 안녕하세요. 3월 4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휴 지나고 첫날인데 나오는 뉴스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주목을 해보면 좋은 내용이 뭐가 있는지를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자면, 일단 뉴욕 증시는 AI에 대한 이 기대감이 지속된 가운데 이 델 컴퓨터의 주가가 폭등한 영향으로 이것 때문에 시장 전체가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갑자기 무슨 델이냐 라고 하신다면, 이 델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노트북 같은 것부터 시작을 해서 조립식 컴퓨터로 엄청나게 흥했던 회사죠. 근데 어느 순간 한계를 맞닥뜨리게 되었고 사업의 다변화를 하면서 서버 쪽으로 굉장히 많이 사업의 방향을 튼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었거든요. 실제로 이 부분 때문에 상장 폐지까지 진행을 했었고, 자, 근데 이번에 실적 발표가 나오게 되었는데 무슨 소리가 나오게 되었다? AI에 최적화된 서버가 전년 대비 40% 49억 달러의 매출이 기록이 되었다. 자, 그러면 야, 이제 막 투자가 시작이 되는데 작년 4분기의 실적이 이렇게 나온다고? 그러면 앞으로 더욱더 늘어나겠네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서도 이 델 컴퓨터의 최고 운영 책임자 COO는 AI 서버 출하가 8억 달러에 달한다며 수요가 공급을 크게 웃도는 상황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며 앞으로도 더욱더 출하량이 증가를 하면 하지 줄어들진 않을 것이다 라고까지 이야기한 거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에 대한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은데, AI 관련주로 엮여 들어가는 반도체 회사들 같은 경우에도 한 번 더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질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델 컴퓨터 부품 반도체 사가지고 완성해갖고 출하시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쪽으로 놓고 봤을 때 지금이 어떻게 보면 전성기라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런 상황 속에서 전일 발표된 1월 PCE 가격지수가 전월보다 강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전년 동월 대비로는 하락 추세를 보여주며 안도감이 이어진 상황에서 미국의 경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둔화세가 계속되고 있네 라는 게 보여지고 있다 보니까 이게 시장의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런지 이것도 좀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고금리를 유지할 수 있는 근본적인 이유는 물가가 높기 때문에 안정을 시키려는 의지도 있겠지만은 미국 경기가 잘 버티니까 그만큼 현재 체력이 강하다. 그러니까 우리는 고금리를 유지할 수 있다. 이 부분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경기가 계속해서 안 좋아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근거 중에 하나가 둔화되는 거고, 그러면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잖아요. 이게 호재인 거죠. 그래서 제조업 관련해가지고 이런 내용이 들려오게 되다 보니까 현재 시카고 상품거래소에서 금리 인하의 확률을 보면은 전일 한 62, 3% 정도에 있었던 6월달 금리 인하 가능성이 73.7%까지 올라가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지금 국채가에서 여기에 반응해서 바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어요. 그럼 앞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 이 부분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지고 국채 가격의 선취매가 꾸준하게 보여지게 된다면 시장 전체적으로 수급이 한 번 더 크게 들어가게 될 것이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올라갔다가 인하의 가능성이 조금 떨어졌을 때 빠졌던 종목들 다시 한번 이 N자형으로 올라갈 가능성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이 두 가지만 막 여러 가지 보기 힘들면 이것만 보더라도, 이게 높은 수치만 유지하더라도 편안하게 상승을 노려보는 이 기반으로 우리가 삼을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현재 국제유가는 WTI 기준 79.97달러로 플러스 2.19% 상승 마감하였고요. 채권은 강세에, 달러는 약세에, 금 가격은 상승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유가는 왜 이러냐 하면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예멘 쪽 이야기 아직 완벽하게 끝나지 않은 것 첫 번째, 그리고 유가, 고유가 어떻게든 유지하려는 이 오펙 플러스의 감산 움직임. 자, 이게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움직임이 보여지게 된다. 요 정도로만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이것도 결국에 시간이 지나면 조금 완화가 될 수 있으니까 후속 뉴스도 계속해서 이제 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우리가 보면 좋을 만한 내용은 뭐가 있냐? 일단 중국의 제조업이 많이 좀 안 좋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 제조업 기반의 국가다 보니까는 경기도 안 좋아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중국은 올해 예고를 했습니다. 무엇이라고? 경기 부양을 위해서 유동성을 공급하는 이러한 정책 준비하고 있다. 자, 그래가지고 이 중국 쪽에서 이러한 움직임을 보여주게 된다면은 현재 안 좋은 게 조금씩 풀려나갈 수 있기 때문에 한국도 여기에 수혜를 받는 종목들 떠오르게 될 것이다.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고요. 자, 그리고 지금 중국이랑 TSMC 관련해가지고 계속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다 보니까는 대체제를 찾아야 된다라는 부분이 보여지다 보니 삼성도 여기에 조금 어필이 되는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 세계 13% 정도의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TSMC의 점유율을 조금만 빼앗아 오게 되더라도 이거는 상당히 괜찮을 것이다 라고 보시고요. 자, 그리고 지금 2차전지 관련해가지고 이 가장 기본의 원자재인 니켈, 지금 감산의 가격 바닥 확인이 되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당연히 원자재의 가격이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한 번 더 가공한 제품의 가격들도 올라가고 판가 올라가면 영업이익률 맞춰가지고 순이익이 증가를 할 테니까 2차전지 관련되어 있는 소재 기업들 같은 경우에도 요거 한번 보면서 가격 안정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5G 다음 이 6G 관련해가지고 연구개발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죠.
표준을 잡기 위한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는데, 지금 미국을 중심으로 하는 국가 하나, 중국을 중심으로 하는 국가 하나, 요렇게 해가지고 갈리고 있거든요. 근데 암만 생각을 하더라도 원천 기술이 많은 미국 쪽이 이 주도권을 잡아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는 뭐다? 이 미국 쪽에 연결되어 있는 이런 회사들 위주로 보면 참 괜찮을 것 같다. 물론 중국 쪽도 투자를 계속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이 수혜를 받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좋고, 뭐가 됐든 6G 표준이 잡히게 되면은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장비의 설치까지 진행이 될 것이기 때문에 장비 관련주들도 다시 한번 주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UAM 관련해가지고 요즘에 좀 조용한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내년부터 상용화 이야기 드리고 있거든요. 그럼 요것도 한번 기대를 해보시면서 보시면 좋고, 자, 그리고 SK 에코플랜트 중국의 국영 건설사와 이집트 그린 암모니아 공동 개발한다라는 내용이 들려오고 있기 때문에 암모니아가 수소의 핵심이거든요. 수소 생태계가 점점 커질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것도 하나씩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 휴머노이드 약진 삼성 사장단 초긴장 이야기 드리려고 있는데 역시나 핵심은 테슬라죠. 자, 그래가지고 테슬라를 중심으로 그 아래에 있는 다양한 기업들이 어떻게 따라가는지 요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로봇 같은 경우에도 이제는 돈이 된다. 자, 그리고 저축은행 연체율 상승, 신규 대출 위축 우려, 연체 채권 상각 매각 필요 이야기 드리려고 있어요. 근데 이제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현재 한국 부채율을 보잖아요. 그러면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부채율 자체가 많이 줄어든 국가 2등에 등극을 했다라고 내용이 들려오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터지면은 몇 개 더 터질 수는 있어도 그 터지는 한도가 제한적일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자, 그래가지고 요렇게 나쁜 내용들이 많이 들려오고 경기가 조금 위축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파산이나 이런 것 때문에 국가가 흔들리는 그러한 위험은 많이 낮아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이제 PF 관련해가지고 악재 받는 회사들은 한동안 좀 안 좋게 생각을 하고, 반대로 부채 채권들 이제 어떻게든 수익을 보기 위해서 채권 추심 쪽으로 많은 물량을 넘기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추심 관련되어 있는 기업들은 지금이 대목이니까 안 좋은 건 보지 말고 일단 여기 먼저 보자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올라가는 거 노려봤다가 여기 사이클 끝나면 다시 한번 바닥인 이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한번 쭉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시장 정리 한번 쑥 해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잘 보셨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중요한 내용들과 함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공부할 수 있는 이런 내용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한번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소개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저는 개별 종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시장 자체가 조금 많이 안 좋아지는 모습, 그러니까 반도체를 제외하면 대부분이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보니까는 두산도 여기에 영향을 받아서 하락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을 살펴보게 된다면 이거는 뭐 그럴 수 있다 정도? 추세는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나오고 있는 아주 핵심적인 이 내용들, 근본적인 부분에 집중을 하면 저는 결국에 여기서 이렇게 우상향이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거든요. 뭐 때문에 이렇게 생각을 하는지에 대해 하나씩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현재 하락이 왜 나오는 걸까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뭐 특별한 이유가 있기보다는 그냥 최근에 좀 반등이 컸었으니까 그에 따른 반작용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제가 오늘 시장 정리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현재 6월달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은 얼마까지 올라오게 되었다? 75%. 그러면 이 전후에서 유지된다든가 이게 계속해서 높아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가 기다렸던 호재였구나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상황 속에서 계속 좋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줌에 따라 이 개별적인 뉴스 뭐가 나오고 있는지 이걸 좀 보도록 하자면, 일단 두산을 먹여 살리고 있을 것이다 라고 예상되는 부분은 역시나 원전이잖아요. 자, 그리고 원전에 대해서 이전보다 훨씬 긍정적인 스탠스가 많이 보여주게 된다면 이 가격에까지 빠르게 반영될 수 있을 것 같은데, 현재 들려오는 소식이 무엇이다? 자, 그동안 우리나라 규제가 많아가지고 소형 원전 계속해서 연구개발해도 상용화가 좀 어려울 것이다, 시간이 많이 걸릴 것이다 이야기가 들려오게 되었었는데 한국도 미국 수준으로 규제를 낮출 것이다 얘기 들려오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그동안 이제 SMR 관련해가지고 이야기가 많이 들려왔던 지역들은 일단 뭐 한국이랑 중국 이 아시아 지역도 있지만은 미국 그리고 유럽, 이 중에서도 영국과 서유럽 좀 잘 사는 국가에서 SMR에 대해서 관심 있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게 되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삼성물산에서 뭐라고 발표를 하였다? 루마니아 법인 설립. 그러니까 동유럽까지도 여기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요렇게 사업적으로 진전 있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어차피 EU 하나로 묶이기 때문에 유럽 내에서도 SMR에 대해서 관심이 늘어날 수밖에 없겠구나. 그러면 어찌 보면 현재 이 상용화된 게 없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움직이는 게 있어서 좀 속도가 늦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도 결과적으로 나중에 이 내용이 하나씩 하나씩 보여지게 되면은 속도 붙을 가능성이 높겠죠. 그랬을 때 두산 에너빌리티의 핵심 포지션은 무엇이다?
SMR 관련해서 이 안에 들어가는 주기기 제작업체, 그랬을 때 이미 벌써 1조 이상을 공장을 짓는데 투자를 해놨기 때문에 시장 선점 기대가 가능할 것이고, 그리고 기술력이 많이 필요한 이러한 사업 모델이니만큼 진입장벽을 가지고 있는 한 후발주자가 따라오는 걸 어렵지 않게 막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미국, 유럽 싹 다 먹으면 그 이외의 지역에서 좋은 소식들이 들려오게 된다면 여러분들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올해 그리고 내년도 계속 내용들이 나오게 될 테니 이 후속 뉴스가 꾸준하게 보여지게 된다라는 것만으로도 두산 입장에서는 긍정적인 호재구나 정도로 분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시장의 분위기도 좋아지고 있는 가운데 개별의 호재도 꾸준하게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수급과 차트 한번 보면서 이걸 또 어떻게 이어가는 게 좋을지를 생각을 하도록 하자면요. 자, 일단 수급창을 딱 봤을 때 보여지는 것, 오늘은 조금 매도가 외국인 쪽에서 많이 나왔지만 그동안 매수가 훨씬 많은 모습이 보여졌기 때문에 앞으로도 우리가 생각할 건 뭐다? 외국인 쪽에서 빨간불이 유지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크게 걱정할 필요 없을 것 같다. 자, 그리고 기관에서도 매도가 나오고 있지만 향후에 딱 봤을 때 외국인이 버티면은 홀딩이고, 여기서 만약에 빨간불이 추가적으로 같이 나오게 된다면 가격 상승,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은 순서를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일단 여기를 첫 번째로 보시는 거 말씀드리고, 그런 다음에 이제 지지라인이 어떤 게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면은 복잡할 거 있나요? 이평선 많이 몰려 있잖아요. 여기 모든 부분을 다 이탈하는 모습이 안 보여지게 된다면 사서 걱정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베스트는 21선이기는 한데 그래도 조금 더 아래에 있는 121선까지 지켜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그런 상황에서 여기를 딛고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그러면 자연스럽게 우리의 1차 목표는 481선. 수급 괜찮으면 여기까지는 금방 이렇게 가능할 거예요. 가깝기도 하고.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만약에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자, 과거에도 한 번씩 이렇게 변동성이 크게 나왔죠. 여기를 돌파 못하면 그대로 무너지는 경우가 있었지만 돌파하면 변동성이 한 번 더 나왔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매도를 여기서 하려고 하더라도 한 번 더 이렇게 치고 갔을 때 매도하시고요. 만약에 위에서 버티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여기서 추가적으로 양봉 더 나올 가능성이 높을 것이고, 그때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것, 매물대가 쌓여있는 데가 2만원 위거든요. 그 아래에는 이만큼의 빈 공간이 있기 때문에 적은 돈으로도 충분히 많이 올라갈 수 있겠네. 수월한 2차 상승에 대해 딱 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산에너빌리티 현재 위치에서 어떤 것들을 보면 좋을지에 대해서 분석을 해봤는데 요거 총정리 한번 하면서 영상까지 맞춰보도록 하자면요. 일단 나오는 내용을 봤을 때 뉴스는 너무 긍정적이고 무엇보다 시장 전체 분위기 때문에 하락이 나왔지만 큰 틀로 놓고 보게 된다면 현재는 굉장히 이전보다는 좋은 상황이다. 그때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건 시카고 상품거래소의 6월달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 인하 가능성 지금도 높아졌지만 더 높아지게 된다면 얘 때문에 시장 전체가 올라가는 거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베스트 지지라인은 21선인데 좀 더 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121선까지 보면 좋고, 그리고 올라가게 되었을 때 1차 목표는 481선, 그런 다음에는 여기를 돌파했을 때 2만원 아래까지 노려보자. 다시 2만원 아래까지 노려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며 정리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산에너빌리티 핵심이 되는 부분 싹 한번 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번 주도 이제 막 시작을 했는데 음봉이라 좀 마음이 아프긴 하지만 그래도 큰 틀 바뀌지 않았다는 걸 위안 삼아서 여러분들 좋은 결과를 위해 차근차근 가자라고 말씀드리며 화이팅 하시고요. 이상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